웃겼는데.
오.
그 니하 니하 하니까 중꺼런?
누가 누가
그 뭐였죠? 그 그 마인 그거?
예?
아니?
벌처 대사? 그거 졸라 웃겼는데.
어,
<laughs> 벌처 대사.
아, something on your mind.
철강으로, 철강으로 적었어요.
<laughs> 맞아, 그거 하니까
Something on your mind.
짱깨가 지금 뭐 어리둥절 하더니 그 다음부터 마이크를 안, 안 쓰더라고요.
<laughs> 아, 맞아.
조심하세요. 적었어요.
아까 전에 진짜 high tension이었는데.
진짜 펠로였나 펠로?
아, 팔로 맞죠? 팔로. 팔로스.
<laughs> 개웃겼는데. 우리가 그래서 계속 딴소리 하니까 다위왕?
응? 어, 여기 저기 있어요?
네?
휘조 씨가 저기 있다고 하시는데. 그렇네. 어, 위에 옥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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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옥상에.
아니 무슨 베스트 상자를 털었는데 다 레버 액션이 그냥.
My data did not show this outcome as a possibility. I must make adjustments.
아, 휘조 씨가 저기 있다고 한 게 맞았구나. 나 근데 왜 저기 있는 거 못 봤지? 당이
삼, 삼 초 뒤에 핵이 떨어집니다.
에? 어, 휘조씨, 휘조씨 저 자동 유탄 드릴게요. 맛 좀 보실? <laughs> 특별히 탄약도 드릴게요. 제가 가진 탄약의 절반.
마이크 들리시죠?
예, 들려요.
안 들리신, 안 들리는 줄 알고
아, 아 대화
어?
이모티콘 쓰고
중에 이렇게
방금 안 들렸는데?
어? 전 들었는데?
예, 저 안 들었어요.
어, 위에 위에 있어요, 위에?
휘주 씨가 뭐라고 하셨어요?
저기 있어요, 위에? 저기 있다고.
아, 저 그 말밖에 못 들었는데?
지금 또 옥상에 또 있어요.
근데 저희가 가면 진짜 백 퍼센트 핵 맞을 것 같아요. <laughs> 도와주러 가면.
아까 올라가고 있었는데?
네, 꼭대기 있어. 꼭대기야?
아, 올라가는 걸 제가 봤어요. 올라가는지 이 올라가는 이 사선에서 봤어요.
어, 우리다.
아, 싼다.
저희 쐈네, 저희.
A nuclear launch has been detected.
왜냐면 여기 저 말고
진짜 가면 좆될 뻔했어.
A candidate is asserting their supremacy.
여기 다른 적이 같이 있어서 그래요. 아씨.
그 그로기 할 수 있어요?
자살해야, 자살해야 되겠다.
예, 라드 두 개 빠시고
어, 저 그러기 됐어요. <laughs>
달려갑니다.
그렇지만 살 수는 없다.
어, 살 순 없.
와, 이백 미터야?
불이다. 불.
아, 오지 마세요. 그냥 저희 죽을 것 같은데.
그 님들 시체라도 먹으러 가야죠. <laughs>
<laughs> 자동 유탄?
이게 영혼을
어, 저,
아,
데리고 가는 거라서.
자동 유탄, 자동 유탄.
아, 아, 안 되네.
아, 저 불타요. 불타요.
You made it so far, only to learn that you are not genetically fit.
아니, 뭐야. 트론이 왜 죽었어?
프로님도 죽어버렸네.
핵 쏘다가 그 덮쳤나?
자신 위치 한번 브리핑 해주실래요?
저 그 파이프 밑에.
저는
파이프.
피조씨는?
게임 쪽 파이프에 계시고, 저는 아, 그 어디지? 밑에지요. 일 층. 이 건물 앞, 저 이 편 뒤편.
제 시점 봐주실래요?
예. 쭉 가서
저 뭐 건질 거 없을 텐데. 오히려
더 쭉 가야 돼요. 그 둥그런 탑 두 개 있는 데 있죠.
네.
예. 그 맨 뒤쪽 거. 예. 그 뒤에 있어요. 예. 여기.
저는 그 댐 쪽으로 뻗어 있는 그 파이프 밑에 있어요.
그?
댐 물가 쪽. 거기로 자살을 했거든요. 근데 그건 찾기 좀 어려우실 것 같은데, 불속이라.
예, 오른편에 파이프 있는 쪽이에요.
예. 거기, 예.
예.
어, 저 근데
데미지가 계속 들어올 텐데.
예, 못 사실 거예요. 예. 못 사세요.
이, 이, 아,
오히려 너무 리소스를 먹으신 게 아닌지. 어? 아, 자동 유탄 드셨네.
나머지 다 버렸어요.
<laughs> 어, 여기도 시체 있네.
어, 드세요.
이거 아까 못 도망간 놈.
저 많아요.
아, 라드 X 있었나?
<laughs> 네, 뭐, 아, 다 드신 줄 알고.
이모띠.
영상은 못 올린데
음.
아유, 나 날씨가 아주 화창하구만.
어이구, 밝다. 와, 황사 온다, 황사. 뒤.
와.
중국모.
천 마이크로 시버트니까 이게 일 밀리시버트라고 하죠. 이것도 이제 마이크로 시버트로 이제 그 측정을 하고 있는데, 예를 들어서 한 시간에 이제 영 점 일 정도 이제 맞는다고 하고,
진짜 웬만하면 그 철강에서 아군 있는 데에서 그룹이 되면 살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이거를 아, 야 설마
잘하면.
예, 제가 해보니까 그 핵 사정거리 끝에서 어, 이거 에이피 다 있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야 미쳤다.
네, 맞아요. 그 라드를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건 맞는데.
미쳤어 미쳤어.
아, 어.
Help me? 아니 아니 아니, 이 아저씨 나.
<laughs> 어, 이씨, 뭐야 이거? 또 있어?
이 아저씨 어드벤처 하시는 것 같은데.
여기 가죽이었구나.
<laughs>
그 제가 탄 드릴게요.
아, 저 산 드릴게요. 열 발. 열 발 드렸어요.
이열.
여기 여기 여기.
이렇게, 이렇게.
밑에 밑에. <laughs> 사오탄 안 쓰는 거 아니죠? <laughs> 사오탄.
레버 액션 육백 발. 이거 설마 그거 뭐 해야 되나? 애들 소리로 쫄게 해야겠다.
아, 뭐야 뭐야 뭐야.
<laughs>
아니, 이 아저씨가 지금.
그 녀석 메타.
어, 인그램?
어?
아, 인그램이 아니다. 인그램 스타워.
어, 어, 해커 죽었다.
오, 해커 죽었다.
오.
지금이니.
우와, 총알 아깝다. 야, 총알 좀 아껴서 쏴.
아, 우리 총알이야.
근데 팍팍 쏴야 돼.
그만 써.
팍팍 쏴야 돼.
아, 우리 총알 그만 쓰라고.
아, 우리 총알이구나.
아, 내 몬스터.
포타?
아, 몬스터가 아니구나.
어,
와, 치즈메이커.
어이. 아.
Nice.
어, 총알이 없어.
Farming.
꺼.
뭐 맛있네. 총알 몇 발 드릴까요?
너무 맛있다.
세 명, 세 명 남았어요. 와, 이거.
열 좋아.
와, 진짜 맛있나.
여기 완전 맛집인데?
<laughs>
여기 있어요.
아저씨들 여기서, 어, 아저씨들 어디 하는 거 맞잖아요? <laughs>
웬 얘네 유탄들이 없구만.
거기 위에.
얘들 다 깡통이네, 깡통.
야호.
와, 이런 속빈 강정들.
어, 아, 즉 인그램 저택. 인그램 옥상.
또 유탄 많이 있으세요?
아, 근데 아니, 뭐야 이거? <laughs>
서른 발? 서른 발 정도 있어요.
아, 이 정도면 뭐 다 쌈 싸 먹죠. 두 명, 두 마리만 잡으면.
이게 옥상에 두 명 보이세요? 옥상에 두 명 있어.
옥상에 두 명이면 그냥
내려가서 하겠습니다.
끝났네.
제가 에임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.
아, 저기다. 쟤네끼리 싸워요.
아, 지들끼리 싸워?
네. 앙, 앙,
진짜 유탄 들어본 지도 너무 오래됐다.
앙.
유탄 좋아요.
가만히 좀
아, 확인.
어, 옥상
있어라. 아, 발견하는가 보네.
내려갔나?
내려오자.
카메라 찬스.
아.
어, 포탑 있고요. 나머지는 잘 확인 안 돼요.
어그로 한번 끌어볼까요? 어그로. 끌렸다, 어그로. 어이. <laughs> 피해, 피해. 아우, 쉣. 어, 뭐야.
피 채우세요.
쟤 총소리가 안 들려. <laughs>
나이스. 분가분가잖아.
분가, 분가, 베이비. 한 명 더 있어요.
밑에 팀원 있는 거 다 안다.
야, 나와. <laughs> 어, 홍석이 일로 나와 있어.
으, 죄송합니다.
아, 두 명 남은 거구나. 어?
어, 홍석군 누가 있어?
팜, 한 명, 아, 뒤에 있구나.
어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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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죽여, 죽여, 죽여.
다 봤어.
이야, nice.
Friends today, enemies tomorrow.
Nice, nice. 녹화 완료.
아, 최고의 콤보였다.
여기 한 명 더 있다, 한 명 더 있다.